안녕하세요. 남은 작명철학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본명성 일수성에 해당되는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 년도에 뭐 여행이나 이동을 할 때 좋은 방향과 아, 나쁜 방향입니다. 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으냐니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네, 무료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 아, 여행 이동 시 피해야 될 방향입니다. 다만 이사 시에는 오왕살, 안검살, 이제 파살 방향만 좀 고려하시고, 이 본명살이나 본명적살은 조금 고려하지 않아도 되겠는데, 뭐 이사, 이동, 여행을 할 때는 좀 고려, 어, 이, 여행이나 이동할 때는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왕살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건강사고, 재물, 재난 등이 발생하는 거고, 안검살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본인 잘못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인해서 본인이 피해를 입는 상황을 말합니다. 이제 파살이라고 하는 것은 하던, 자신이 하던 일이 이렇게 좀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본명살이나 본명적살은 이제 다른 살에 비해서 품위는 작습니다. 이제 본명살은 이제 뭐 건강 문제 또 나쁜 영향을 좀 미치게 되고, 본명적살은 이제 판단착오나 뜻박이 부상을 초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명성 일수성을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본명성 일수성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생 을유생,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 천구백칠십이 년 임자생, 천구백팔십일 년 신유생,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 그 다음에 이천팔 년 무자생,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이제 정유생이 본명성 일수성에 해당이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뭐 갑오, 임자, 경오라고 할 때 요거는 입춘을 기준으로 합니다. 통상적으로 입춘이 양력으로 한 이월 사일 전후에 들어와 있으니까 어, 만약에 천구백오십사 년 본인이 일월 삼십일 양력에 태어났다. 그러면 갑오생이 아닌 거예요. 갑오생이 아니니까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 본명성 일수성의 이제 나쁜 방향, 좋은 방향입니다. 아, 일단은 이제 중궁에 오왕살과 안검살이 있어요. 그래서 오왕살은 중앙에 있고 또 안검살도 중앙에 있으니까 뭐 크게 관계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이제 본명살은 이제 북쪽 방향에 있습니다. 그래서 본명살은 북쪽 방향에 있으니까 어, 본명살 일 이제 북쪽 방향 이렇게 좋은 방향은 아니고요. 그 이제 본명적살이 남쪽 방향에 있어요. 남쪽 방향도 좋은 방향은 아닙니다. 그다음에 이제 파살 방향은 이제 남서 방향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 이 방향 남서, 남쪽, 북쪽은 나쁘고 뭐 나머지 방향은 전부 다 이동, 여행을 해도 어, 좋은 방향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제 본명성 일수성에 해당되는 분들 나쁜 방향입니다. 일단 오왕살은 서북 방향에 있어요. 그래서 서북 방향은 나쁘다. 그다음에 안검살은 이제 동남 방향에 있어요. 반대 방향이니까 여기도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파살은 이제 서쪽 방향에 있습니다. 서쪽 방향 나쁘고, 이제 본명살이 남서 방향에 있네요. 남서 방향 나쁘고, 그다음에 이제 본명적살이 에, 저기 에, 동북 방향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천이십삼 년 본명성 일수에 해당된 분들이 좋은 방향은, 좋은 방향은 여기, 여기, 여기 해당이 되겠죠. 그러니까 북쪽이나 정북이나 정남이나 정동은 좋은 방향이고, 나머지는 여행이나 이동을 할 때 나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오왕살은 서북이고요. 안검살은 동남, 그 다음에 본명살은 남서, 본명살은 동북, 그 다음에 파살은 서쪽 방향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열 개의 성명으로 종합작명하고요. 사주궁합태기는 기문득과 명리로 종합감정하고, 무료로 풀이는 이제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의 기도자기, 상호작명, 조합 백수종가, 이름운세 풀이는 대구 가라미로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